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어, 미국과 이란의 전쟁 가능성으로 양시장 모두 큰 폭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어, 주식시장에서 전쟁이라는 악재는 시장 참여자 모두의 어떤 그 최악의 상상력들이 반영이 되는 그런 관계, 그런 단계라고 이제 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한편으로 본다면 어, 매도세가 일시에 또 소멸이 되고 어찌 보면 이제 메이저급 세력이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이제 많이 강조한 게 지금 시장의 거대한 흐름은 사 차 산업혁명과 그리고 어, 미중 간의 무역전쟁도 그렇고 그 미국과 이란 간의 그 전쟁 가능성도 그렇고 이런 대외적인 어떤 그 불확실성과의 싸움이라고 보더니요. 어, 그런데 그 싸움의 결과는 결국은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흐름이 결국은 이제 계속해서 이어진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요번 어, 어떤 그 조정 혹은 요번의 위기만 잘 견뎌낸다면 어, 수급 체계의 어떤 그 급격한 변화와 함께 그리고 또 주도주 윤곽도 굉장히 뚜렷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겠죠. 그래서 이번 조정 이후 바닥을 짜고 다시 상승한다면 의외로, 의외로 강력한 어떤 그 랠리가 전개될 가능성이 예, 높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울러서 오늘 이제 그 방송의 그 타이틀을 삼성전자 쫄지 마라 그러는데 뭐 우리가 이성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뭐 이런 표현이 좀 맞지 않나 싶고요. 아울러서 이제 아이티 섹터, 삼성전자를 비롯한 아이티 섹터 그리고 아, 스마트폰, 아, 파이브지 주요 종목군들 하나씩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결국 우리가 그 여러분 하나하나도 다 소중하죠. 다 이제 우리가 극복하고 그 성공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조정을 우리가 의연하게 잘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요. 이번 조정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또 반성하는 계기가 돼야 되고, 한편으로는 또 우리가 논리를 더 강화하는 계기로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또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간다면 비주도주, 비주도주인 종목들은 주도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타이밍으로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먼저 이제 미국과 이란의 그 불확실성. 어, 앞서도 말씀드린 바대로 지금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흐름과 그 다음에 이제 그 미중 간의 뭐 무역 불확실성도 그렇고 중성, 중동 사태, 그 이란과의 그 전쟁 가능성도 그렇고 이런 불확실성과의 싸움이라고 보고 저는 이제 사 차 산업혁명 과정이 이긴다고 이제 보는 거죠. 아울러서 이제 그 외환시장도 커다란 동요가 없는 것 같아요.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환율이 급등을 했는데, 이상 급등을 했는데 오늘은 나름대로 안정을 찾는 모습이고, 외국인 매매도 굉장히 걱정이 되는데 외국인들은 뭐 소폭이나마 지금 순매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외적인 변수들은 뭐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모습이고, 뭐 앞서도 잠시 얘기했지만 이 미국과 이란이 전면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뭐 제로에 가깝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일단 국지적으로 테러라든가 이제 그런 요소들은 있을 수 있겠으나 전면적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는 기우죠. 오히려 이제 머리 좋은 사람들은 그런 걱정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 안 좋은 상상력들을 계속해서 동원하는 것이죠. 어, 제가 보기에는 사 차 산업혁명의 흐름이 예, 이긴다고 이제 보는 거죠.
어, 삼성전자 반주, 삼성전자가 이제 그 팔 일 날이죠. 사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는데 대체적으로 좀 좋을 것으로 나오는데, 어, 삼성전자의 사 분기 실적 발표를 계기로 해서 시장은 또, 또 다른 형태의 어떤 그 변화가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여하튼 간에 우상향 흐름은 계속해서 이어진다고 보겠고요. 어, 앞서 이제 그 삼성전자의 그 역사의 고점이 오만, 보통주 기준으로 오만 칠천오백 원인가 하거든요. 그 돌파 직전에 마지막 어떤 할례 과정으로 봐야 되겠고요. 돌파 직전에 이런 시련을 거치면은 수급 체계가 더 강화가 됩니다. 여러분들 어설픈 매도 세력이 이탈이 되거든요. 요즘 보면은, 어, 대중 투자가들도 삼성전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에, 그런 물량을 눌려버리고, 눌려버리고, 에, 눌려버리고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더 이제 우리가 가파른 랠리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죠. 자, 삼성전자가 지분 출자한 종목군들 있죠. 그 종목 네 종목하고 그다음에 삼성전자하고 이제 밀접한 종목들, 특히 이제 역사 신고가 부근에 있는 종목군들, 어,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스마트폰 관련주들은 이제 가볍게 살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집어넣냐면, 어, 이번 주 강의에도 우리가 이제 그 청담동 리베로호텔에서 개최를 했는데요. 의외로 파트론 같은 경우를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파트론이라든가 케이에이치바텍을 많이 갖고 계시는데, 에, 특히 이제 오늘 유튜브 방송을 처음 이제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데, 이 주도주 논리에 우리가 충실해야 됩니다. 마음은 사실 그 상대적으로 싸고 바닥에 있는 파트론을 가지만 우리가 주도주 논리에 입각한다면 결국은 엠씨넥스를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엠씨넥스가 무조건 오른다는 건 아닙니다. 주도주 논리에 입각해서 우리가 스마트폰, 어, 카메라 모듈이 되겠죠. 죄송합니다. 카메라, 어, 스마트폰 관련주 관련해서, 어, 만약에 에, 그 엠씨넥스와 파트론을 비교한다면 절대적으로 우리가 엠씨넥스를 매수의 관점으로 지켜봐야 된다고 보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한번 살짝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고요. 어, 파이브지 테마 같은 경우는 예, 우리가 충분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쳤어요. 그게 그 주가의 커다란 기반입니다. 주가가 얼마큼 오르냐는 어떻게 조정을 받았느냐에 의해서 이제 결정이 된다고 보는 거죠. 파이브지 테마는 지금 시세가 굉장히 적습니다. 충분한 가격과 기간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우리가 등산한다면, 저도 이제 그 제가 고향이 그 도봉산 근처에요. 그쪽에서 이제 아버님께서 이북에서 내려오셔서 터를 잡았는데, 에, 도봉산 굉장히 많이 다녔죠. 그 자운봉 같은 데 올라가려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는 없는 거죠. 에, 중간에 충분히, 충분히 휴식을 하게 되면 에너지가 발생해 힘이 생기는 거죠. 뭐, 뭐 그런 차원으로 우리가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 파이브지 같은 경우가 충분히 우리가 조정을 받고 충분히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굉장히 젊은 시세라고 보는 거죠. 저는 그 오늘도 사실 매수해도 괜찮다고 봐요. 그래서 오이솔루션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 여하튼 내일 또 마이너스 준다면 지금 조정 사 파라고 그랬거든요. 단기 조정 사 파 구간이라고 보고, 조정 사 파 이후에는 굉장히 또 나름대로 가파른 상승 예상이 돼요.
특히 이제 아울러서 파이브지 테마는 일 분기에 우리가 승부를 봐야 되는 거죠. 이 분기 이후에는 여러분들 불확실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분기, 그 중에서도 이제 일월 초에 우리가 한번 승부를 본다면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죠. 여하튼 간에 젊은 시세고, 그 다음에 이번 조정으로 파이브지가 사실 물량이 꼬인 종목들이 있는데 수급 체계가 강화됩니다. 어설픈 사람들이 많이 매도를 하거든요. 아울러서 이제 그 파이브지 내에서도 주도 윤곽이 뚜렷해질, 뚜렷해질 가능성이 이제 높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이건 이제 원달러 환율인데 제가 한 열두 시경에 만든 거라서 다소 좀 변동이 있겠지만, 여하튼 간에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환율이 에, 급등을 했죠. 그 원, 원화가 절하가 된 거죠. 오늘은 나름대로 외환시장이 안정적인 흐름이고, 제가 이제 그 원달러 환율을 이제 자주 말씀드리는데, 주가의 어떤 그 변곡점 때마다 많이 말씀드리는데, 지금 원달러 환율은 에, 그 원화 기준으로 절하가 되는, 그 절하가 되는 그런 흐름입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이제 주중에 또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시장은 기존에 이제 그 작년 증시 같은 경우는 미국이라든가 일본, 대만, 뭐 아시아로 따지면 대만이라든가 일본은 미국 따라가는 주식이었고, 우리나라 주식은 사실 그 중국이 절대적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중국 관련주라고 봐야 돼요, 우리나라는. 근데 중국이 이천십구 년도에 굉장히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지금 자금 흐름의 어떤 역전 현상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 계기가 뭐냐면 미중 간의 이제 무역 협상이 이제 잘 진행이 되면서 중국 경제가 살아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살아나지 않는, 우리가 사실 지금 가시화된 건 없지만은 가능성으로, 기대감으로 가는 파동이거든요. 특히 연초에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봐야 돼요. 그러면, 어, 원화는 이제 달러와 대비해서 절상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는 거죠. 자, 이거 이제 그 더블유티아이죠. 서부 텍사스산 중질유 선물입니다. 선물. 유가가 지금 오늘 당연히 많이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죠. 자, 그리고 이제 이번 조정을 통해서 이번에 이제 악재가 나왔죠. 특히 이제 그 전쟁이라는 악재는 굉장히 자극적인 게, 우리가 고대로부터 전쟁이라는 것은 어, 그 우리 그 인류들에게 굉장히 최악의 상상력들을 많이 반응하거든요. 주식시장에서는 이 전쟁하면 사실 그 많은 확장성을 갖고 있어요. 어, 굉장히 또 그, 그걸 이제 제가는 저는 상상력이라고 표현을 쓰고 싶은데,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할 수 있는 굉장히 유리한 환경이라고 보는 거죠. 이러면서 수급 구조가 어, 대중들이, 대중들이, 어설픈 대중들이 매도를 하면서 결국은 세력적으로 물량이, 예, 물량이 이제 집중될 가능성이 높다, 매집될 가능성이 이제 높다고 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삼성전자와 밀접한 종목이죠. 삼성전자와 밀접한, 그 원익 아이피에스라든가 에스에프 반도체는 실제적으로 직접 이제 삼성전자가 지분을 출자하는 회사들이죠. 이런 것들은 오늘도 뭐 에스에프 반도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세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익 아이피에스도 굉장히 탄탄한 모습이죠. 원익 아이피에스는 이제 역사적 고점 돌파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덕산 네오룩스와 이제 케이씨텍인데, 우리가 그동안에, 그동안에 계속해서 리딩해 드렸던 종목이죠.
이제 비메모리 쪽도 이번 주 사실 그 청담동 리베라 청담동 강연에서 어, 비메모리를 굉장히 많이 카레를 많이 했어요. 뭐 거의 한, 어, 제 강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얘기했던 것 같은데요. 어, 비메모리를 조금 이제 한, 한두 종목 정도 교체할 예정입니다. 덕산네오룩스, 케이씨텍 역시 그 삼성전자의 결정적인 벤더 업체죠. 지분 관계는 없지만, 아, 결정적인 벤더 업체로 봐야 되겠죠. 어, 뭐 시간이 남으니까 종목 하나씩, 어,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은 이제 그 삼성전자하고 밀접한데 이제 역사적 고점 부근에 있는 종목군이죠. DB하이텍, 좌상단이 디비하이텍인데, 디비하이텍은 우리가 산다 안 산다를 떠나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에, 이천오 년도에 이제 역사적 고점이 이만 팔천 원인데 이만 팔천 원 살짝 돌파 이후에, 에, 지금 눌림목 과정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지금 어찌 보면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부가 이제 네 개 사업부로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반도체 사업부, 디스플레이 사업부, 그다음에 무선 사업부, 가전 사업부로 나뉘는데, 디비하이텍은 only 이제 반도체, 네, 파운드리 쪽에 특화가 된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사 차 산업 영향을, 아, 사 차 산업을, 어, 우리가 가름할 수 있는, 가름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로 해석을 해봐야 된다고 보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해석을 해보시기 바라고, 솔브레인도 사실 그 저희 회사 뭐 주력주입니다. 솔브레인이 주력주인데 금요일날 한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하다가 이제 크게 밀려버렸는데, 매도를 안 한 이유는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 차 산업의 어떤 거대한 그 면면이 흐르는 거대한 흐름을 감안한다면 우리가 이렇게 각론에 의해서 매수 매도 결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가에 샀다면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시켜서 어설픈 우리가 조정 가능성에는 우리가 타협을 안 보는 그런 자세도 중요하지 않나 싶고요. 자, 엠씨넥스도 이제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단계였죠. 오늘 뭐 나름대로 탄탄한 그런 모습이고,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가 이제 삼성전자가, 아, 삼성전자가 이제 지분을 출자한 회사인데, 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이제 에스에프에이의 자회사. 오늘 조정이 여타 종목에 비해서 다소 좀 처지는 그런 모습이죠. 다른 종목에 비해서. 그렇지만 우리가 역사 고점 이제 바로 아래에 있고, 원래 흐름이 좀 그렇습니다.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는 좀 탄력적인 흐름은 좀 떨어져요. 뭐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스마트폰 관련주가 되겠죠. 엠씨넥스하고 이제 엠씨넥스하고 파트론 같은 경우는 이제 카메라 모듈이 되겠죠. 카메라 모듈. 보면은 이제 대각선으로 그 해놨는데, 엠씨넥스는 플러스 기조를 유지하는데 파트론은 툭 떨어져 버리죠. 여러분들 이게 제가 뭐 구차스럽게 여러분들 장난하고 이런, 뭐 자랑하고자 이런 게 절대 아닙니다. 이게 냉정한 시세의 원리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엠씨넥스와 파트론을 비교하면 파트론이 안 올랐고 상대적으로 저가기 때문에 엠씨넥스를 사야 되는지는 알지만 대중들의 집단사고는 다 파트론 쪽으로 몰리게 돼요. 그러면 대중들이 다 갖고 있으니까 주가가 무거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를 때 조금밖에 못 오르고 빠질 때는 이렇게 왕창 빠지는 거죠. 뭐 왕창 빠진 건 아니지만 명심하고 또 명심해 주기 바라고, 케이에이치바텍이라든가 세경하이텍은 제가 솔직히 모른다고 그랬어요. 왜냐면 케이에이치바텍 같은 경우는 이제 사양형 독점이라고 그러죠. 힌지를 만드는 회사죠. 예, 힌지는 기술 진입 장벽이 높지 않죠. 반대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이걸 갖다가 우리가 주도주 차원으로 끌어가기는 좀 그 쉽지 않다고 보는 거고, 세경하이텍은 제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대중들이, 대중들이 한 건 그렇고 개인 투자가 입장에서 접근하기에는 조금 더 까다로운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여러 번 또 말씀드렸던 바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오이솔루션, 오이솔루션은, 어, 사실 내일 한번 마이너스 빠지면, 조정 제가 보통 뭐 이틀째, 삼일째를 얘기 많이 하는데, 내일 만약에 오늘 하락한 것은 이제 예상된 하락이었는데, 어, 지금 이제 중동발 리스크 관련해서는 상대적으로 덜 빠진 것 같아요. 기반이 좋아서 이 기반이 오르기 전에 기반이 좋았고, 어, 케이엠더블유도 좀 제법 많이, 많이 빠지고 있지만 역시 바닥에 대한 기반이 시세가 젊다고 보는 거죠. 우리가 그 보통 이제 바이러스 같은 거, 감기 같은 경우도 노약자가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노약자. 기반이 약하기 때문에, 튼실하지 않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 우리가 뭐 십 대, 이십 대 이런, 에, 젊은 사람들은 걸리더라도 뭐 그 하루 이틀 정도 그냥 약 한 봉지 먹으면 그냥 쌍화탕 하나 먹으면 낫죠. 에, 젊은 시세는 사실 이런 악재를 오히려 많이 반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파이브지 테마 같은 경우는 요번 이제 중동발 악재로 인해서 수급 체계가 더 강화되고 나아가서, 어, 파이브지 테마 내에서 주도주 논리가 더, 주도주 논리에 대한 윤곽이, 주도주의 윤곽이 더 뚜렷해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보는 거죠. 서진 시스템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탄탄한 모습이죠. 그리고 RFHIC를 제가 하나 넣었는데 RFHIC를 그 걱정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솔직히 RFHIC를 좀 강조를 많이 해드린 것도 있, 있는데 역시 바닥권이기 때문에, 바닥이란 젊다는 거죠. 젊, 젊기 때문에 더 이상 여기서 뭐 후퇴할 가능성은 좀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이솔루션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 요번에 이제 조정 사 파라고 그랬죠. 이 조정이 끝자락이 어딘지는 저는 모르겠는데 요번에 조정은 좀 가, 이 이 번 조정이 플랫 조정이기 때문에 사 번 조정은 지그재그 조정일 가능성이 높아요. 우리 엘리어트 파동이론 보면 조정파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이 번 파동이 플랫이면 사 번 파동은 지그재그, 이 번 파동이 지그재그면 사 번 파동이 플랫 조정이라고 보는 거고, 요번 요번 사 번 파동은 이 번 파동이 플랫 조정이기 때문에 짧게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이솔루션 기준으로 파이브지는 오히려 적극적인 매수 관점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거는 제가 오이솔루션 기준으로 이번, 이번 파동은 가급적이면 상반기, 넉, 뭐 넉넉히 잡는다면 상반기 이내고, 제가 보기에는 일 분기, 일 분기면 일, 이, 삼월, 뭐 한 사월까지 포함해서 만약에 어, 오이솔루션이 도약을 한다면 우리가 목표 가격을 구만 구천 원을 제시했는데, 구만 구천 원 전후를 제시했는데, 예, 사월 안으로 그 가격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보는 거죠. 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장비주의 특성이 그렇고 하반기 이후서부터는 모멘텀이 많지가 않습니다. 장비는 한 번에, 특히 이제 연초에 서로 이제 그 파이브지 시대가 이제 본격이 개막이 되면서 연초에 경쟁적으로 수주할 가능성이 높고요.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모멘텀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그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종목을 한번 우리가 차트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차, 종목을 보다가 그 빼먹은 종목도 있을 거예요. 뭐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삼성전자인데 장이 지금 마무리가 됐죠. 오만 오천오백 원 보합입니다. 이 뭐 전쟁 가능성에는 최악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적은 거래량으로 보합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강한 거죠. 조셉 그랜빌 이론 중에서 그런 얘기가 있어요. 주가가 악재에도 불구하고 악재에도 불구하고 빠지지 않거나 오르면 크게 오른다는 거죠. 악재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는 것은 뭡니까? 이미 매도세의 상당 부분이 소멸됐다는 것을 의미하죠. 절대, 절대적으로 매도 우위의 어떤 그 흐름이라고 이제 보는 거죠. 자, 삼성전자 좋고, 그 다음에, 그 앞에 이제 우리가 그 삼성전자 지분 출자한 종목은 빼고, 그 다음에 그 역사 신고가 돌파, 디비하이텍 하나만 보도록 하죠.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파이브지 종목을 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비하이텍은 오늘 사백 원 올랐는데 월봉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걸 우리가 많은 고민을 해야 돼요. 뭐 사실 그 저는 뭐 사도 된다고 보는데 그건 이제 개인의 몫입니다. 개인의 몫. 근데 혼자 사게 되면 많이 좀 외롭죠. 그 지금 최근에 저희가 이제 뭐 체험 브이아이피라고 지금 계속해서 홍보를 하고 있는데, 의외로 이제 제 그 유튜브 방송을 듣고 디비하이텍을 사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디비하이텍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니까 마음이 굉장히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주식은 여러분들 주식 투자는 심리전쟁입니다. 예전에 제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이 년 초에 처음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이제 드러먼이라는 사람이 쓴 책이 있어요. 주식 투자는 심리전쟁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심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아무리 우리가 좋은 주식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실제 급등주, 주도주를 갖고 있는 거하고 보유하고 있는 거하고 수익을 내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결국 멘탈 때문에 다 흔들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앙드레 코스톨라니라는 사람이 시세라는 것은 결국은 심리와 수급이 결정한다고 그랬죠. 심리가 팔십 퍼센트, 수급이 이십 퍼센트거든요. 심리에 의해서 결정이 될 겁니다. 그 멘탈을 우리가 강화시킬 필요가 있겠죠. 그 대중들이 우리가 대중 집단사로부터 해방이 돼야 된다고 보는 거죠. 자, 디비하이텍. 그 다음에 이제, 어, 파이브지 종목을 보도록 하죠. 오이솔루션. 오이솔루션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뭐 매수 관점입니다. 뭐 조금만 돈처럼 물린다고 생각하면은 우리가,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되겠죠. 케이엠더블유도 이제는 괜찮아요. 이제는 충분히 기반이 있죠. 기반이. 십일월 이후서부터 뭐 가격 조정은 어느 정도 뭐 추가적으로 빠졌지만 십일월 이후서부터 바닥을 워낙 탄탄하게 쌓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어, 내일 시장이 크게 부러지지만 않으면은 파이브지는 좀 우리가 좀 기대를 해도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죠. 서진 시스템, 뭐 서진 시스템도 좋습니다. 뭐 하여튼 그, 어, 살짝 박스, 저점을 살짝 올리는 박스권 형태라고 보는데 역사적 고점이 이제 이, 이 삼만 이천 원, 이 앞전 고점이거든요. 그, 그렇기 때문에 좀 부담은 될 수밖에 없어요. 어느 정도 예상된 조정이고 여기서 한번 눌려주고 물량을 좀 소화를 해주면은 우리가 돌파하는데 더욱 수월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이노와이어리스, 어, 뭐 양호하죠. 이노와이어리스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 조정 사 파동이죠. 사 파동, 사 파동인데, 어, 요번 사 파동 조정은 의외로 짧게 끝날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여하튼간에 이란과 미국과의 그 전쟁 가능성으로 굉장히 예리한, 예, 더 여기서 이제 바닥을 어느 순간에 짜고 랠리가 전개된다면 요번에 바닥은 굉장히 면도날 같은 그런 바닥이, 예, 될 가능성이 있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RFHIC. RFHIC 오늘 삼 점 삼 퍼센트 빠졌어요. 뭐 여타 오 종목 중에서 많이 빠졌는데, 예, 일단 그, 어, 뭔가 바닥, 바닥을 잘 다졌기 때문에 기반이 좋기 때문에 괜찮고요. 그리고, 에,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 제가 이제, 어, 알에프에이치아이씨를 소개해드리면서 작년 오월 달에 이때 미국에서 파이에 제재를 가할 때 이때 상당 부분 매집이 됐다고 있거든요. 이게 물량 소유 구조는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 좀 뛰어납니다. 물량 소유, 소유 구조가 뛰어나다는 것은 매집이 좀 잘 돼 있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알에프텍. 알에프텍은 실적이, 어, 앞으로 좋을 거라고 일 분기 실적이 좋다고 하면서 좀 강, 그래도 플러스권 유지를 하고 있죠. 흐름이 굉장히 좋다고 그랬죠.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흐름은 좋은데 개인기는 좀 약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얘기하는 거하고 자꾸 거꾸로 가네요. 참 여러분들 면목이 없습니다. 면목이. 그 다음에 이제 에프알텍. 에프알텍은 이제 좀 세력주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제가 좀 잘 못 맞춘 것 같아요. 하여튼 뭐, 어, 오 퍼센트나 많이 빠지는 거죠. 오를 때는 이런 것들이 좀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는데 빠질 때는 세력주들이 좀 이렇게 많이 빠지는 경향은 있죠. 아, 에프알텍. 자, 여러분들 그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